여러분, 이런 식으로 준비 다 끝났고 이제 지훈이 만나러 갈게요. 이제 출발을 하고 있어요. 이따 가서 찍도록 할게요.
인사 우리 지금 버스 내리기 직전.
네.
이따 버스 내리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.
잘못 내렸는데 다행히 막 멀리 내리지 않고 바로 앞이어가지고 맞아요.
다음 정거장이요.
그래서 거의 다 왔어요.
화이팅! 여러분들, 우리는 지금 저 신발 맡겨둔 게 있어서 찾고 사진 찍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.
그러니까 조금 보이네. 또 맛있을 것 같아요.
뭐 먹을 거예요, 우리?
떡볶이 먹어요, 떡볶이.
<laughs> 아, 네, 저 지금 배고파 뒤지겠는데 어떡하죠? 셀카봉도 사야 돼요.
아, 셀카 없어?
어. 지금 팔로 들고 있어서.
햇빛. 아, 아무튼 그럴 거예요.
아,
저희는 지금 두 끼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진짜.
맞아요. 우리 사진 찍었어요.
<laughs> 이따가 먹으러 가서 영상 켤게요. 봐봐. 진짜 우리 저 유튜브 같아. 지금은 커피숍이에요. 네, 지훈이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서 저는 여러분과 수다를 떨어야 돼요. 근데 제가 말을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말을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.
여기다 친다.
그래야 되겠다. 지훈이가 앞에서 과학 공부를 하고 있어요.
네.
제가 지금 뭐 했는지 알려드릴게요. 여기까지 잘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죠.
저 지훈이랑 만나가지고 버스에서 만났어요. 그래서 버스에서 만나서 네, 제가 내렸는데 정거장을 한 정거장 더 가야 되는데 안 가가지고 그냥 내린 거예요. <laughs> 전지훈이 내리자고 해야 돼. 그래서 내렸는데
죽고 싶어?
그래서 한 5분 정도 걸었어요. 아, 5분도 아니야. 좀 더 안 걸었는데 그 정도 걷고, 그리고 인생 내 컷이 아니라 그 이름이 뭐였죠? 네, 인생 내 컷을 찍었어요.
보여드려요.
근데요, 진짜 웃기게 나왔어요. 진짜 심각하게 지훈이랑 이거 보여드릴게. 진짜 심각하게 나왔거든요. 진짜 얘는 이 와중에 이쁘게 나왔어요. 저는 <laughs> 진짜 웃기게 나왔거든요. 전지훈이 이 사진이 되게 이쁘대요. 근데 전 진짜 이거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.
너무 이뻐요.
진짜 이게 이쁘다고 그러는데 자기만 이쁘게 나왔거든요.
진짜 예쁘다고.
아니, 제가 볼 때는 자기랑 이쁘게 나왔어요.
아, 뭔 개소리예요.
내가 그래서 입이 이쁘대요. 내가 <laughs> 입이 제일 마음에 안 들거든요. 근데 입 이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
완전 야, 마스크 벗어봐.
아, 맞아요. 여러분, 제가 여기 살을 좀 빼고 싶거든요. 턱살을. 그래서 볼살이 있는데 볼살이 좀 처진 볼살이 <laughs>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빼고 싶거든요. 근데 아니 그게 근데 이게 그 있잖아요. 이게 밴드 차가지고 하는 건데 그걸 보고 거울이 있어요. 거울을 보고 있잖아요.
나 그거 있어, 집에.
나 있거든?
어.
현노시 터져 진짜. <laughs> 그 거울 보고 있으면 진짜 거울 보면 너무 귀여워.
근데 그거 효과 있어.
그래서 그거를 해야 돼요. 제가 지금 여기가 살이 많아가지고. 그리고 <laughs> 심지어 이게 살짝 보여드릴게요. 제 눈을 감았어요. <laughs> 눈을 감았는데 전지훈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그냥 넣었어요.
너무 잘했죠? 저도 알아요?
근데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야, 제 이거 가요? <laughs> 이것 좀 괜찮아요.
저는 망했어요, 그거.
<laughs> 야, 근데 이거 너 이쁘게 나왔어. 아, 얼굴이 안 나와.
얼굴이 안 나와. 그래서 이쁘게 나온 거야. 아, 그럴 수 있어.
<laughs> 내가 헷갈렸어. 네, 그리고요.
아, 지금 대화하고 있는데.
나 너무 역광이다. 심각하게. 잠깐만. 오, 씨. <laughs> 야, 이거 누르면 안 돼. <laughs> 쳐서. 마스크가 평소 제가 쓰는 게 아니어가지고. 저 많이. <laughs> 왜 쳐웃냐고.
근데 왜 학교에서 이러고 돌아다니면 진짜 유튜버 같겠다.
로망이 많은 친구예요.
너랑 나랑 같이 비슷하지.
아, 주말에 쉰대요. 나와봐. 잘 나오네 여기. Oh my god.
깜짝이야. 안녕하세요. 비켜주면 안 돼? 왜 내가 공부 너 해야 된다며. 비켜.
아니, 아니, 조금만 하다가
나 지금 자세가 이러고 있거든.
앞으로 가.
아, 공부해야 돼. 아니, 지금 숙제해야 돼요. 아, 나 진짜.
아니, 이제 1분만 있다가 그래가지고.
아, 공부해야 돼. 야, 왜 이렇게 우리 초가 없냐? 뭐야, 너 중간에 뭐 끊었었어? 약간 안 끊었던 거 아니야?
어.
근데 내가 그 얘기했던 거 다 안 들어있는 거야?
어.
아, 미친.
1분 어떡하고.
저 방금 죽을 뻔했어요. 생명의 위험을.
기다려세요.
지랄한대요. 진짜 말하는.
기다라고?
잠깐만요. 제가 이상한 짓 하는 게 아니라요. <laughs> 이걸 옮기고 있는 거예요. 제가 진짜 이상한 짓 하는, 됐다, 됐다. 됐다.
야.
아니, 선생님, 제가 다시 이야기해드릴게요.
그래서.
뭐 했냐? 뭐 한 거야? <laughs>
뭔 말인지 알 것 같아?
이거.
뭐.
아니, 병신이라서 되는 거 아니야?
뭔 소리 아니야. 잠깐만, 27만 해봐봐, 27.
27번? 27번. 이게 뭐 하는 거야? 왜 지원도 없어서 못.
쌤은 뭐처럼 보이게.
처럼 보이는데?
어? 내 손가락처럼 보여.
네, 가. 아, 너. 잠깐, 일단 여기서 커트를 하고. 자, 터치가 안 돼. 어머?